선한목자교회 부교역자로 사역하시던 목사님이 어느 교회 담임으로 부임하게 되었고 유기성 목사님께 축사를 부탁하셨다고 합니다. 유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말을 전하면 좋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예수님 잘 믿는 목사가 되라 라고 이야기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새로운 교회에 부임하려는 목사님을 향하여 예수님 잘 믿는 목사가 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성도님들을 향하여 목사님을 잘 보듬어 주십시오, 목사님께 협력해 주십시오 라는 힘이 되는 말씀이 아니라 목사님을 향하여 목사님 정말 예수님 잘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 믿는 목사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과연 그게 목사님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일까 생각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이내 생각이 든 것이 그 말씀이야말로 정말 그 목사님에게 필요한 말씀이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목사일지라도 예수 믿는 목사가 되는 것은 또 다른 것임을 저 또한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21장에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왕정을 향한 예언이 끝이 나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즉 이스라엘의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데, 말씀을 듣는 예레미야의 심정이 참 힘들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말씀 때문이라. 선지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예레미야의 마음이 상하게 되었다고 표현합니다. 이 상하게 되었다는 말 원문으로 보면 깨지게 되었다. 유리가 어떤 충격을 받고 그릇이 어떤 충격을 받고 쨍그랑 하면서 깨지듯이 다 산산조각 나듯이 예레미야의 마음이 다 깨지게 되고 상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든 뼈가 떨리는 고통이 임하였고 술에 취한 것처럼 마음이 너무나 혼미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마음이 다 깨질 것 같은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이 땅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다 사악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어도 때로는 우리가 여전히 육체 가운데 살고 있기에 죄를 범하게 되는 실수를 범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은 상한 심령으로 다시 주님께 나아가면 다시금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참 소망이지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그 하나님의 전이 악으로 가득하게 되었다면 이건 정말 끔찍한 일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겉으로 보기에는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하는 것 같이 보여도 사실 하나님께 대하여 범죄하고 또 그것으로부터 돌이키지 않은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으로 인하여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이스라엘을 돌이켜야 할 책임이 있고 사명을 가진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집 안에 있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일 것인데 그들이 다 사악하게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집 안에서도 이와 같은 악을 행하고 있다는 것, 주님께서 그것을 이야기할 때에 예레미야의 마음이 다 깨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외쳐야 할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여야 할 제사장들이 그들과 똑같이 악을 행하고 있으니 예레미야의 마음이 다 깨지게 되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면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하시고 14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가증한 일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또 예루살렘은 남유다의 수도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온 선지자와 온 백성들이 모두 타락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마리아의 선지자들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 바알을 섬기는 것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우매함으로 인하여 멸망하는 것을 남유다 선지자들이 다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선지자들은 돌아올 줄을 모르고 계속해서 범죄하고 있다. 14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범죄한 내용이 무엇인가? 14절 말씀은 그들의 죄악을 세 가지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첫 번째로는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그들이 간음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음은 정말 육체적으로 행한 간음, 음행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영적인 간음, 우상숭배를 하는 일을 벌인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할 제사장 선지자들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쫓고 또 다른 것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간음이라는 죄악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고통을 받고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 마음이 참 많이 아팠습니다. 저 또한 깨지는 것 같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스라엘 선지자들이 가져야 하는 그 책임감이 제게도 있어야 하는 책임감이고, 또 동시에 이스라엘 선지자들의 죄악이 저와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여기 서서 말씀을 전하는 이진우 전사는 다른가? 이진우 전사님은 하나님만을 바라고 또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삶을 정말 살고 있는가? 정직하게 오른손을 가슴에 얹어 제 스스로에게 물을 때 온전히 대답할 수 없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울었습니다. 물질에 욕심이 없고 쾌락과 거리가 멀며 사람의 칭찬과 평가를 상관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 사람의 권력 의지하지 않는 이진우 전도사가 아니기 때문에 참 마음이 힘들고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비단 저만 마음이 아파야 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후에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는 성도를 향해 하신 말씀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선지자 제사장의 관음을 고발하는 이 말씀으로부터 자유로우십니까? 물질, 쾌락, 욕망, 권력, 사람의 평가로부터 정말 자유로우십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쫓고 있습니까? 우리가 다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지자들이 지은 첫 번째 죄악, 우리가 지은 첫 번째 죄악을 하나님께서 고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의 두 번째 죄악은 무엇일까? 그들이 다 거짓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가 평안하리라 거짓을 이야기하였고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말하며 그들을 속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리가 당장은 그들에게 달콤하게 들렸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그 이야기를 따라간, 그 말씀 따라간 거짓 백성들은 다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것, 그것이 당장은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깨지게 하는 일처럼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대, 나의 원함과는 다른 말씀을 하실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게 하셔서 결국 우리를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의 거짓을 책망하실 때에 그들이 하나님과의 뜻과는 전혀 다른 말 이야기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거짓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은 믿지도 않으면서 전하는 것도 거짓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고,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용서해야 한다고 말하고, 섬기려 하지 않으면서 섬기자고 하고, 희생하지도 않으면서 희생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도 거짓으로 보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방법은 그 사람의 삶을 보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결코 절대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이진우 전도사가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방법은 이진우 전도사의 삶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이진우 전도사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진우 전도사의 삶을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말, 여러분의 예배를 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도 주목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그분으로 충분한 삶을 살고 있는지, 그렇게 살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믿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목하실 때 우리는 과연 떳떳하다 이야기할 수 있는가? 예루살렘 선지자들의 죄악, 그 거짓을 말하는 죄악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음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셋째로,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고발하고 계십니다. 백성들의 죄악을 가지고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선지자들을 세우신 이유와 목적일진데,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은 오히려 죄악을 행하는 왕과 그 백성들의 죄를 합리화하고 자신들까지도 그 악에 가담하여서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고발하고 계십니다.
1940년대에 유대인 약 600만 명을 학살하는 끔찍한 일을 저지른 아돌프 히틀러가 이 같은 만행을 저지르기 전에 그의 손을 강하게 하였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당시 독일의 어용 신학자들, 그 나라가 고용한 그 신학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하여서 히틀러의 야욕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그런 일을 범하였습니다. 신학자들의 동조가 히틀러의 잘못된 만행에 탄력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서도 히틀러의 뜻을 반하고 이에 대항하다가 결국 교수형을 당한 신학자도 있습니다. 바로 디트리히 본 회퍼라는 사람입니다. 그의 사형을 집행할 때에 참관하였던 한 의사가 그 본 회퍼를 보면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나는 본 회퍼 목사를 보았다. 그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그의 기도는 확신에 차 있었고 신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생각할 때 그는 교수대를 향하여 용감하고 씩씩하게 침착하게 올라갔다. 그리고 그는 몇 초 후에 죽음을 맞이했다. 내가 사형을 집행을 참관했던 지난 50여 년 동안 죽음 앞에서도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사람은 본 적이 없다. 본 회퍼야말로 정말 신의 뜻대로 전적으로 순종한 사람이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 교묘하게 말씀을 바꾸어 전하였던 독일 신학자들은 600만의 유대인을 학살하는 그 대참사를 낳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들이 히틀러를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했다면 어땠을까? 예루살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에게 올바로 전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만일 내게 맡겨주신 성도들이 나를 향하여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전했다면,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올바르게 전했다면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때 내 심정은 어떨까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선지자들을 향하여 세 가지 죄악을 고발하셨습니다. 간음을 행하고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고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스라엘 선지자들, 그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왜 이러한 죄악을 짓게 됐는지, 왜 간음을 하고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였는지, 왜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는 지경까지 오게 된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또 21절 22절 말씀을 보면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의 악한 길과 그들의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그들이 이러한 제약에 빠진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과의 회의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사역과는 멀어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제 선한목자교회에서 진행하는 예수동행 세미나에 우리 전사들이 함께 참여하여 다녀왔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유기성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 이 세미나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함께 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면, 그분이 직접 말씀하신다라고 믿으시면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주목할 것입니다. 세미나 시설이 어떻든, 음향이 어떻든, 식사가 어떻든, 저 강사가 어떻다 이야기할 것 없이 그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예수님께 우리의 눈과 귀를 고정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내 이름으로 모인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만 눈과 귀를 고정하셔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유기성 목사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미나를 계획하시고 이 나를 인도하셨음을, 또 이곳에 함께 하시고 말씀하실 것임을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상황들, 내 형편들 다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 듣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 우리가 모두 해야 할 것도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눈과 귀를 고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의에 참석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뜻하시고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듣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과 귀가 하나님께로 고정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매일 묻고 들으며 그것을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고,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하는 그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오늘 하루 이제는 정말 주님을 바라봄으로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만 전하며 그 들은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